네, 안녕하세요. 투머치사이언스의 궤도.
엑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월 이십일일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사월 이십일일이요?
네.
그때가 제가 태어났나?
<laughs> 천구백육십칠 년.
육십칠 년.
예, 사월 이십일일에 대한민국에 처음으로 과학기술처가 생겼습니다.
와.
네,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매년 사월 이십일일을 과학의 날로 지정을 하고 사월 전체가 이제 과학의 달이 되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과학 행사들이 사월에 열리게 됩니다.
아.
어, 저희도 뭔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를 했죠.
네.
이천십구 년에 또 다가올 과학계 빅 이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투머치 사이언스에서 재밌는 빅 이슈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과학계 핫 키워드. 어, 뭐가 있을까요?
어, 제가 알기로는 일단 그 주기율표.
음, 주기율표 백오십 주년이죠.
음,
엄청난 일이에요, 사실. 이게 그 주기율표 같은 경우에 뭔지 아세요?
알죠.
네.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이런 노-, 노래도 있거든요.
어, 뭐 이런 노래도 있고.
제가 조금만 더 랩을 해봐도 될까요?
네.
수헬리베 붕탄 질산 플레. 아, 그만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자료 화면으로 대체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수헬리베 붕찬 질산플레 남아 알규 인황 염화칼.
예. 어, 이천십구 년이 이 주기율표가 만들어진 지 백오십 년째 되는 해, 해다 보니까 유엔에서 올해를 국제 주기율표 해로 정했습니다.
네. 아,
어, 주기율표 정말 많이 외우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몇 번까지 외우십니까?
저는 그 남알규, 어, 크카? 크카까지 외웠어요.
보통 칼슘까지.
칼슘, 그렇죠.
보통 거기까지 하죠.
어디까지 외우셨습니까?
예. 저도 뭐 비슷해요.
칼슘까지요?
뭐 그거 많이 외운다고 뭐 상 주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근데 그냥 외웠어요.
음.
뭔지 모르고.
아, 그러니까요. 이거 저는 시험 기간에 뭐 선생님께서 나온다고 하니까 억지로 외웠는데 수헬리베 봉산 질산플레 뭐 이런 노래도 있, 뭐 되게 개사를 많이 했어요.
어. 뭡니까 그게? 무슨 노래예요?
<laughs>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Hydrogen and helium, then lithium, beryllium, boron, carbon everywhere, nitrogen all through the air, with oxygen so you can breathe.
There's antimony, arsenic, aluminum, selenium, and hydrogen and oxygen and nitrogen and rhenium, and nickel, neodymium, neptunium.
어, 이 주기율표가 뭐 인류가 찾아낸 가장 위대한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거를 간단히 말하면 이 원소들을 일정한 규칙에 따라 나열을 한 거예요.
아, 이게 원소가 다 다른데도 규칙이 있나 봐요?
그쵸? 얘네들 특성이라든지 다양한 규칙이 있는데 천팔백육십구 년에 러시아의 화학자 누구죠?
오, 네, 네, 네. 멘델레예프.
멘델레예프 주기율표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이미. 근데 어, 이분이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백한 번째 원소를 그 이름을 따서 멘델레비움.
그렇죠. 멘델레비움.
좀 있으면 이상하다.
아, 그러니까요. 멘델레, 멘델레 비움 좀, 좀 안 좋은데요.
<laughs> 멘델레비움. 네, 좀 친구들이 놀랐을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 주기율표를 만든 게 엄청난 일입니다.
네. 그렇죠. 네. 아.
이게 주기율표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 원소들, 특성을 갖고 있는 원소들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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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에 있을 것이다.
네. 네.
얘네들을 나열했더니 어떤 표가 나오는데 그 표 안에 실제로 이때 발견되지 않은 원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러시아 과학자 멘델레예프가 다 발견해서 만든 게 아니라는 건가요?
네. 과거에는 우리가 우리 몸은 뭘로 이루어져 있을까?
네.
세상은 뭘로 이루어져 있을까?
네.
뭐 이 세상에는 어떤 것들이 우리를 조-, 구성하고 있을까?
네.
그런 고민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옛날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니까 그냥 뭐, 뭐 흙과 물과 불과 막 이렇게 땅, 불, 바람, 물, 마음.
물, 불, 캡틴 플래닛스러운데요? 이거 아무도 몰라요. 저희밖에 아무도.
야 몰라, 너무 옛날 거라 아재들만 알지.
<laughs> 네. 뭐 유튜브 주 타겟층이 지금 십 대, 이십 대 분이라서
어. 캡틴 플래닛 이것도 막 화질 너무 떨어져서 자료화면을 못 넣어요.
지금 캡틴 플래닛 아시는 분들은 페북이나 유튜브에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화질이 너무 떨어져. 어. 어.
저희랑 동지입니다.
네.
네.
땅!
땅.
당신 땅으로 이루어졌습니까?
아니죠.
이상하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뭘로 이루어졌을까 이걸 고민을 많이 했고, 그래서 이제 다양한 원소들을 찾아내기 시작했는데 이것들이 결국에는 굉장히 해보니까 모르는 애들이 있는 거야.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일단 아는 애들부터 이렇게 배열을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 빵꾸가 있는 거지.
네.
퍼즐처럼 배열을 했더니 어?
네.
여기도 뭐가 있어야 되는데 왜 이 원소는 없지? 저 원소는 없지? 하면서 이제 이 자리를 비워두고 이 표를 만들었는데 처음엔 다른 과학자들이 굉장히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네.
어, 쟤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그 멘, 멘델레예프가 음.
왜냐면은, 예, 왜냐면은 존재하는 어떤 원소가 이러한 특성을 갖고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그 자리를 비워놓은 거야.
그렇죠.
근데 다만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것이다. 근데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니 발견을 못했다는 건 없다는 건데 저기를 비워둔다는 게 말이 되지 않, 않는다.
음. 그렇죠. 약간 점쟁이 같은데요?
예, 처음엔 그랬는데 가면 갈수록 그 빈칸에 맞는 원소들이 발견이 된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와 대박이다 이거는, 야 진짜 예측이 되는구나.
음.
이 세상을 이루고 있는 원소들이 굉장한 패턴을 갖고 존재하고 있고 이것들이 다 예측이 되는구나.
음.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서로 찾아내려고 막 노력하고 막 싸우고 이랬죠.
그러면 지금은 다 채워졌나요?
지금도 우리는 아직 모른다고 봐요, 저는. 네, 아직 모른다고 보고, 그리고 또 인간이 또 만들어내는 또 원소들도 있으니까.
아. 그러면 주기율표 상에 따르면은 물리화학적으로 비슷한 원소들이 따로따로 나눠져 있겠네요?
네, 그렇죠. 가로줄을 이제 주기라고 하고 세로줄을 족이라고 하는데, 네, 이 물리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들을 같은 족으로 배열되도록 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각 족의 원소들을 좀 이상한데, 네, 각 족의 원소들을 해, 어, 각 족의 원소들을 해당 족의 첫 번째 원소 이름을 따서 모모족이라고 합니다.
어. <laughs> 발음이 <laughs> 정확하게 해주세요. 족입니다. 네. 뭐뭐족.
그래서 이제 이 족은 베릴륨족, 팔 족은 철족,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죠.
음. 아, 아, 그렇게 외웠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소의 위치만 봐도 얘가 어떤 성질을 가졌을 것이다, 그런 걸 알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딱딱 들어맞는 상황, 이런 걸 과학자들이 굉장히 아름답다, 경이롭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네. 음. 이게 진짜 어떻게 그렇게 딱딱 들어맞을 수 있을까요?
예. 네, 아무튼 이제 굉장히 다양한 원소들로 이루어진 주기율표.
네.
이 현재 이제 백열여덟 개, 백열여덟 개 원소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저희가 또 이제 이 흥미로운 주제로 랭킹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진짜 많네요. 네. 아, 재밌겠습니다.
예, 가장 위험한 원소 베스트 쓰리.
음. 자, 삼 위.
네.
달콤한 살인자 베릴륨.
어,
이 베릴륨이 어, 굉장히 초기에 발견이 됐는데 초기에 이런 화학자들은 어, 뭐 분석 기법이 발달이 안 돼 있어가지고 직접 뭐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했대요.
어, 예. 아, 진짜?
이게 어떤 성질인지 알려고.
어, 예.
그래서 베릴륨도 먹어봤더니 단맛이 났대요.
달아.
어, 달아.
아, 예.
그래가지고 이게 단맛 때문에 설, 그 사탕 대용으로 사람들이 많이 먹었대요, 그때 당시에.
아, 정말?
네. 그래서 먹었는데 알고 봤더니 굉장히 심각한 폐질환을 유발했대요.
어. 약간 신제품 느낌도 있겠다. 이게 예를 들어 기존 사탕과 다른 베릴륨 사탕.
그렇죠. 아, 되게 트렌디하고.
약간 신제품 느낌이다. 아, 근데 이거 위험합니다.
실제로 그 이제 이십 세기에 그 장난감을 판매했었던 사람들 중에서 길버트라는 분이 그 방사선을 이용한 그 우라늄인가?
예. 음. 아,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판매했는데 그때 당시엔 방사선이 위험한 줄 모르고 굉장히 트렌드한 장난감이다 생각해서 많이 사, 사용했는데 피폭이 많이 됐거든요.
예. 예. 어, 그쵸. 방사능을 이용한 그런 키트 같은 걸 막 내고 그랬는데 아이들용으로 특히나 또 비싸다 보니까 이제 약간 좀 사는 금수저 아이들용으로 냈는데 그 아이들이 이제 그거 갖고 놀다가 피폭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 네. 음. 그렇죠. 그때 당시에는 음, must have 아이템이라고.
위험한 줄 몰랐으니까. 예. 그쵸, 그쵸. 좀 사는 집 아이들은 방사능 장난감 정도 하나는 있어야 되고 집에.
그렇죠.
네, 이 위 독약의 왕 비소.
이 위. 아, 비소.
원자번호 삼십삼 번.
삼십삼 번.
비소 뭡니까?
우리 조선시대 때 사약을 들라 하면 이제 마셨죠.
아, 맞아. 예.
그 검은 색깔.
그것도 잘 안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비소를 먹어도 바로 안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맞아요. 어.
예, 그래갖고 막 사약 또 먹고 또 먹고 나중에 배불러서 안 먹고 막 이런 경우 있거든요, 예전에.
<laughs> 맞아요. 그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불러서 죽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진짜, 진짜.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어쨌든 그때 당시엔 비상이라는 단어로 쓰였는데 그 비상의 주성분이 비소였다고 합니다.
어. 어. 이게 제가 알기로 좀 약간 왕을 독살하거나 이럴 때도 많이 쓰여서 왕의 독약이라고도 불리고 반대로 독약의 왕이기도 하고, 웃기네요.
아, 음. 아, 독약의 왕이기도 하고. 어.
왕의 독약이기도 하고 독약의 왕이기도 하다.
아. 일 위!
일 위. 일 위는 이제 인류의 재앙인가 축복인가.
두 얼굴의 플루토늄.
아, 원자번호 구십사 번이고요. 이게 굉장한 거죠. 사십 년대, 천구백사십 년대에 처음 그 만들어졌는데 우라늄 이백삼십팔에서 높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플루토늄을 처음으로 분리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십오 년에 플루토늄으로 만든 최초의 원자폭탄 트리니티 실험을 했고요.
네. 그 제가 알기로 그때 당시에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에 터뜨리지 않았습니까?
예. 음. 그쵸. 사실 나가사키에 투하한 것도 실험이었다고 봐요, 저는.
되든 안 되든 한번 해본 거죠.
음, 근데 성공했구나.
그러니까 실제로 그걸로다가 정말 수만 명의 일본인이 사망하는 걸 보고 이거는 정말 위험하다구나 그걸 느낀 거죠. 어떻게 보면 어떤 쪽에서는 진짜 위험한 거다라고 공포심에 떨었을 거고 어떤 쪽에서는 굉장한 무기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굉장히 슬픈 일이지만 굉장히 위험한 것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꼭 필요한 기술이기도 해요.
그렇죠.